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제1호 식자재 크리에이터 한국팔도밥상입니다. 오늘은 삼겹살 자르는 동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삼겹살은 요렇게 받아요. 아야, 어떻게 받냐면 원래 삼겹살은 요렇게 삼겹살이 한 채입니다. 아, 이게 잘 안 나오네. 아, 이렇게 여기다 놓고. 저희 집은 삼겹살을 요렇게 받습니다. 요렇게 여기 반 잘라가지고 싱 육가공에서 찡 잘라가지고 요거 하나 요거 하나, 네, 그래서 요렇게 진공을 요렇게 해가지고 받아요. 그래서 A팩 B팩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다시 돌아오면 짠! 어우, 작아졌네요. 안돼, 이러면 안돼. 네. 그래서 요거 삼겹살 저 작업하는 건데, 우리는 반 이렇게 해서 여기 반 잘라고, 반 잘라서 아까 자르다 보니까 여기 하나 딱 잘랐는데, 아차, 동영상 하나 찍자, 그래서 이제 딱 찍고 있고요. 이거 한 180g 정도? 180g? 180g. 이거 오겹살이에요. 제주도에서 온 오겹살이어서, 네. 그래서 이렇게 자르면 지금 이게 175g이 나와요. 네, 그래서 이렇게 놓으면 삼겹살, 아, 이게 오겹살 끝내주는 오겹살. 그래서 한 2cm? 2cm 딱 자르면 한 180g 정도 딱 나오게. 그래서 오겹살이라서 여기 끝에를 한번 쫙 긁어줘야 돼요. 네, 이렇게 딱 손바닥에 딱 놓고 보면 이렇게. 그리고 오늘 고기가 진짜 끝내주는 고기가 오늘 들어와서, 네. 이게 지방이 어쩔 때는 두꺼운 것도 있고 얇은 것도 있고 뭐 그런데, 그 고기가 굉장히 이건 좋아요. 그래서 딱 180g이거든요. 딱 180g이고, 저희는 요렇게 하나, 둘, 셋, 넷, 한 9번 정도 칼집 내주거든요. 근데 삼겹살 요게 이제 뭐 저게 영상 계속 찍어야 되니까 요거 고기 작업하는 거 계속 뭐 180g을 자를 수 있다면 좋은데, 어쩔 때는 200g도 됐다가 어쩔 때는 또 150g도 됐다가, 근데 이게 이제 기술이 딱 이제 들어가면 초보자들은 요거 자를 때 거의 다 그렇게 막 편차들이 발생을 해요. 근데 2cm 정도 잘라야 되겠다. 여기는 좀 두꺼우니까 여기 두꺼운 데는 내가 조금 더 얇게 잘라야 되겠다. 이런 감들이 딱 생기면 지금 여기 뼈 있는 데 부분인데 엄청 지금 삼겹살이 끝내주게 맛있은 그런 상황이 오겹살이에요. 오겹살. 네, 이게 1인분입니다. 지금 이렇게 자르면 어떻게 자르냐면 지금 여기 이제 갈빗대 여기 빠진 거, 여기 갈빗대 위에 부분 이렇게 있는데 요 갈빗대 하나 딱 이렇게 자르면 딱 이렇게 해서 딱 이거 자르면 이거 무게 재보면 180, 182 딱 나오네요. 그래서 요 갈빗대 여기도 딱 이렇게 해서 갈빗대 하나 딱 자르면 요 정도 사이즈가 우리 삼겹살 집에 요건 조금 작아요. 175g. 그래서 여기 해서 딱 요런 건 또 이렇게 해가지고 딱 놓고, 그 다음에 이게 분명히 어떤 노하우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이게 한번 노하우를 보여드리면 얘 같은 경우도 말없이 한번 잘라 볼게요. 얘는 이제 밑에 지방이니 밑에 부분이니까 고기를 말없이 자른다는데, 고기를 사실 안 다뤄보신 분들은 이게 되게 힘드신 그런 상황이어서 그냥 이렇게 영상으로 이거 딱 찍어드리면 또 궁금하신 거 이런 거 물어보시면 돼요. 그런 상황이라 요거는 특수부위 만들 수 있는 살. 네, 그래서 여기까지는 요거는 특수부위 만들어야 돼서, 그래서 이거는 삼겹살이라고 팔기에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여기까지만 삼겹살로 팔고, 그래서 요게 노하우가 하나가 있는데 어떤 노하우냐면 얘는 특수부위 만들고 얘는 특수부위 만들고, 그래서 앞에 부분하고 뒤에 부분하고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하나씩 겹쳐 놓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이거 판매할 때 무게 딱 달아보면 우리는 1인분에 180g이니까 이렇게 해서 여기 두 개가 딱 달았을 때 360g 딱 나오면, 360g 나오면 되는 거라서, 그래서 이렇게 네, 오늘은 지금 손님 세 테이블이 있어서 그래서 복골복으로 이거는 또 엄청 좋은 것만 두 개가 나가겠죠. 그래서 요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교차해서 놓고 2인분이었을 땐 2인분, 1인분이었을 땐 하나 빼고 세트 메뉴에는 요거 주고, 그렇게 해서 네, 오늘 삼겹살 그 실전편으로 한번 잘라보는 거 해봤습니다. 네, 삼겹살은 요렇게 하고 이제 다음에는 목살, 그 다음에 좀 뭐 특수 부위 뭐 해가지고 이거 시리즈로 좀 만들어 볼게요. 시리즈로 만들어서 뭐 고깃집 고기만 썰 수 있으면 창업할 수 있는 그런 창업 과정으로 해가지고 이게 계속 동영상 업로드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대한민국 제1호 식자재 크리에이터 한국팔도밥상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